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장항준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는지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 평소에 궁금해하시는 요즘 아주 큰 이슈가 되고 있는 유튜브 상에서 아주 큰 어, 이슈가 되고 있는 주제가 있죠. 개구충제 펜벤다졸이 암을 치료했다. 아, 이런 예, 얘기들이 지금 많이 돌고 있고 또 제 지인들이 저한테 많이 그런 질문을 해요. 정말 강아지가 먹는 구충제가 암을 치료하는 게 사실이냐? 그리고 그렇게 값싸고 좋은 약이 있다면 왜 의사들은 이런 약을 임상에서 쓰지 않는 것이냐? 라는 질문을 제 지인들이 많이 했고 또 유튜브 상에서도 또 많은 선생님들이 이거에 대한 좋은 어, 주제로 어, 좋은 정보들을 올려주셔서 제가 오늘은 음, 여러분들에게 정말 중요한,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어, 제 전문가적인 견해고요. 어, 이 방송을 듣고 또 암에 걸린 분들이 그래 장항준이가 말한 저대로 하자 이렇게 하셔서는 안 됩니다. 이건 어디까지나 제가 어, 화학을 공부한 사람으로서 또 내과 의사로서 이 약에 대해서 제가 어, 좀 오랜 시간 동안 사실 저는 이걸 옛날부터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어, 값싸면서도 인체에 안전한 그런 항노화 혹은 항암작용을 가진 그런 물질들을 추적하다가 어, 이 벤지미다졸 구조를 가진 그러한 그 구충제들이 어, 옛, 옛날부터 항암작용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알고 있었는데 요즘 와서 그, 음, 조 디펜스란 분이죠, 미국에. 예, 그분이 그 소세포암에 걸려가지고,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 small cell can, lung cancer라고 그래요. 이거에 걸리면 대부분 이제 치명적이죠. 그걸 한국말로 하면은 뭐라 그러죠? 아, 소세포암. 어, 예, 그게 정확한 번역일 것 같아요. 소세포암에 걸려가지고, 어, 이제 사기라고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분이 거의 이제 뭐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 이제 판정을 받았는데, 어, 그러다가 이제 그 엠디 앤더슨 그 암센터에서 어떤 신약 개발에 참여하게 됐나 봐요. 그래가지고 어떤 그 항암제, 그러니까 지금 현재 어, 시판되지 않은 어떤 항암제 임상시험을 받는 과정에서 본인의 어떤 지인, 그러니까 어떤 그 수의사가 그 펜벤다졸의 그런 항암작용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그거를 이제 복용을 했다는 거죠. 근데 놀랍게도 이 임상시험이 끝날 즈음에서 이 사람의 몸의 암세포가 거의 다 사라졌다는 판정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재밌는 거는 이분이 그 임상시험을 하는 과정에서 이 약을 의사한테 알리지 않고 몰래 그걸 복용하고 있었죠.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약회사에서 하는 그런 임상실험을 할 때에는 소위 말하는 confounding variable, 어떤 그 혼란 변수가 될 수 있는 거를 우리가 철저히 배제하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만약에 처음부터 내가 개구충제 먹고 있다 이 말을 했으면은 절대로 그 신약, 어, 그 임상시험에 참여할 수 없었겠죠. 근데 이 사람은 그 신약을 투여받으면서 동시에 이 개구충제를 먹고 있었고, 그리고 의사한테 그 얘기를 안 한 거예요. 근데 의사가 깜짝 놀란 거죠.
아니, 대부분 여기 참가한 사람들은 다 죽었는데 어떻게 당신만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 실험실에서 뭐라냐면 outlier라 그래요. 가끔 가다가 이렇게 어떤 하나 특이한 다른 어, 전혀 예상하지 못한 outlier 그런 결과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냥 흥분을 해가지고 그 블로그를 시작했는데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걸 보고 영감을 얻어가지고 이제 이 사람과 비슷한 어, 소세포암은 아니지만 다른 암에, 말기암에 걸린 사람들이 이제 이 사람이 한 거와 똑같은 프로토콜을 가지고 했는데 그 중에 난 사람도 있고 안 난 사람들도 있, 있지만 하여튼 그 낫다는 사람들의 그 증언이 인터넷에 막 유포가 되면서 그게 이제 한국까지 간 거죠. 그래서 한국에서는 이 개구충제를 아마 그 전에는 그 뭐 그 동물병원에 그 약을 취급하는 약국에서 이 약을 팔았나 봐요. 근데 요즘에 뭐 그게 다 없어져 가지고 동이 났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러면 이 개구충제가 그렇게 좋은 거면은 왜 이걸 병원에 쓰지 않느냐 이제 이런 질문을 하는데 어, 여러분들은 지금 제 얘기를 듣는 순간 뭔가 깨달았을 거예요. 이 펜벤다졸의 순수한 항암작용을 보기 위해서는 이것만 복용해야 되는데 이 조 티펜스라는 사람은 이미 그 어떤 신약을 복용하고 있었다는 거고 기존의 항암 치료를 다 받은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이 사람에게 있어서는 소위 말하는 즉 펜벤다졸의 항암작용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혼란을 일으키는 여러 가지 변수가 있다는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거 하나만 가지고 펜벤다졸이 항암작용이 있다라고 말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다른 과학 저널에 보면은 이제 시험관에서 in vitro study를 한 걸 보면은 이게 항암작용이 있다는 증거들이 있어요. 어, 그 중에서 여러 논문이 있는데 저는 이천십팔 년도에 네이처에서 나온 그 논문이 그래, 그나마 굉장히 실험이 잘 돼 있고, 어, 그래도 권위 있는 네이처지에 나왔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 내용을 전부 다 읽어봤어요. 보니까는 이제 펜벤다졸의 항암작용은 어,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딱 요약이 돼요. 첫째는 이게 이제 기생충을 죽이지 않습니까? 기생충을 죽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 기전이 여러분 혹시 옛날에 어, 생물 시간에 microtubule이라는 거 들어보셨습니까? 미세소관이라는 게 있죠. 세포를 보면 세포가 그 모양이 있잖아요. 그걸 보고 이제 cytoskeleton이라고 그러거든요. 그게 있기 때문에 세포가 어떤 모양을 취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안에 있는 어떤 프레임 구조라는 거죠. 마치 그 철사망이라 할까, 이렇게 좀 어, 물렁물렁한 어, 그 microtubule의 바, 합성을 방해하는 작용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 microtubule이 암세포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디에 중요한지 아세요? 여러분 제가 저번 어, 두 번째 유튜브인가? 지지난번 그 유튜브에서 세포 주기라는 거 말씀드렸죠. 세포가 분열하기 위해서는 그 단계가 있다고 그랬었거든요. 지 원, 에스, 지 투, 엠 그렇게 해서 세포 주기가 있어요. 세포가 이제 세포 분열을 할 때 그냥 막 분열하는 게 아니고 그 단계 단계마다 그 어떤 주기가 있거든요. 첫 번째 지 원, 지 원이 뭐죠? 세포가 세포 분열에 앞서서 단백질 합성을 해요. 단백질 합성을 하고 그 다음에 S phase에서 어, 세포의 염색체를 복제를 해요. 그래야지만 세포가 분열할 때 염색체 수가 절반으로 안 줄을 거 아닙니까? 안 그러면 세포가 분열할 때마다 염색체 수가 절반씩 주니까 S phase에서 염색체 수를 두 배로 올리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지투, 지투 phase에서 내가 복제한 염색체 에러가 있나 없나 그걸 체크를 해요. 그래서 에러가 없다고 판정이 되면 그 다음에 M phase로 가서 M phase에서 이제 세포 분열이 일어나는데, 분열이 일어나려면 복제한 염색체를 가운데에다 이렇게 쫙 늘어놓거든요. 이걸 보고 적도판이라고 그래요. 적도판을 이제 형성하는 과정에서 microtubule이 이 염색체들을 이렇게 끌고선 적도판으로 유도를 하고, 그 다음에 적도판에서 이것들을 양쪽에서 잡아당겨 가지고 염, 부, 복제된 염색체를 양쪽으로 분열해서 가져가죠. 그렇게 해서 이제 세포가 두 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M phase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세포들은 다시 지원으로 가고, 그래서 지원, S, 지투, M 이게 계속 반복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 펜벤다졸이 어디에 작용하냐? 바로 M phase, mitosis를 할 때 아, 그 microtubule, 미세소관이 필요하잖아요. 이거의 합성을 방해하기 때문에 세포가 분열을 못하고 거기 머물게 되는 거죠. 세포가 M phase에 계속 머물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결국에는 자살을 시켜버려요. apoptosis라고 그러죠. 세포가 그때는 이제 피오십삼 유전자에 의해서 세포 자살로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펜벤다졸을 어, 우리가 이제 암세포 배양에서 써보니까는 그러한 미세소관 합성을 억제해서 어, 암세포를 죽이는 효과가 있다는 게 그게 증명이 되, 됐던 겁니다. 근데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대부분의 여러분 항암제들이 뭐가 문제죠? 바로 약제 내성, Multi Drug Resistance, 보통 이제 엠디알이라고 그러죠. 이걸 보고 이제 다제 약제 내성이라고 그래요. 많은 항암제들이 있어요. 처음에 항암제들이 써보면요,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효과가 점점 떨어지거든요. 그 이유가 바로 약제에 대한 내성이 생기는데, 그걸 일으키는 그 암세포의 단백질이 있는데 그걸 피지피라고 그래요. P glycoprotein이라고 그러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세포가 외부에서 이물질이 들어오면 그거를 갖다가 이제 더, 더 이상 들어오지 못하게 배출하는 작용을 하는 그 펌프가 있거든. 그거를 이제 P glycoprotein, 피지피라고 그래요. 그런데 이 펜벤다졸은 피지피에 걸리지를 않아. 그러니까 이 펜벤다졸은 약제 내성이 생기지 않는다는 그런 굉장히 그런 이점인 구조를 갖고 있다는 게 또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이 벤지미다졸 구조를 가진 펜벤다졸, 알벤다졸, 메벤다졸 이러한 구충제들이 항암제로서 매우 이상적인, 어, 첫째, 마-, 그 미세소관을 억제해서 항암작용, 암세포 죽이는 작용이 있고, 둘째, 피지피 그런 그 다제 약제 내성을 일으키는 그런 단백질을 회피할 수 있는 바로 그러한, 어, 분자적인 성능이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암세포의 그 암세포를 죽이는 항암제로서의 특성이고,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 당대사를 억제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당대사, 특히 hexokinase 같은 그런 효소를 억제해서 어, 암세포는 다른 세포에 비해서 당분을 많이 많이 필요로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혈당 그 해당 과정을 조금만 억제해도 일반 세포에서는 피해가 십이면 암세포는 피해가 거의 백이라고 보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그 구충제가 해당 작용을 방해하는 작용에 의해서 암세포들은 그야말로 어, 세 가지 융단 폭격을 받게 되는 거죠. 암세포의 그 방어 작용인 소위 말 스텔스 작용이 피지피 protein을 갖다가, 어, 피해갈 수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어, 바로 그 microtubule, 세포 분열에서 제일 중요한 그 mitosis, 어? 미세소관에 의해서 분열된 염색체를 양쪽으로 끌고 가야 되는데 그거를 못하게 되니까 세포가 자살을 하게 되고, 그 다음 세 번째는 암세포가 그 좋아하는 당분에 대해서 어, 당 이용을 잘 못하게 만드는 이 세 가지 작용 때문에 아, 이러한 펜벤다졸이 항암제로서의 가장 이상적인 구조를 갖고 있는데, 그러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장 박사 말대로 그렇게 좋은 약인데 왜 그러면은 정부에서 이걸 허가를 안 해줍니까? 예, 제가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 에프디에이나 한국의 식약처에서 이걸 약으로 써도 된다라고 허가를 하려면은 임상 데이터가 있어야 돼요. 그냥 뭐 조, 조 티펜스 같은 사람이 어느 날 이거 먹고 암세포가 없어졌다 이런 거 블로그 하나 올렸다 그거 보고 허가해 줄 수 있는 그런 기관은 없죠. 과학적인 기관들은요 굉장히 엄격하고 보수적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정말 항암작용으로서의 그, 어, 작용을 완전히 입증하기 위해서는 placebo controlled, double blind placebo controlled 그 clinical trial, 그러니까 이중 맹검, 그 약을 치료받는 사람이나 치료하는 사람도 내가 지금 어떤 약을 주는지 몰라. 그렇게 해서 그 환자를 가지고 그 컨트롤된 그 임상 실험을 해서 이것이 플라시보, 가짜 약보다 효과가 월등히 뛰어났고 또 특이한 독성이 없다고 판정될 때 에프디에이에서 이걸 인정해 주는 건데 아직까지 그런 대규모 임상 시험을 한 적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니 왜 그러면은 그렇게 장 박사 말대로 정말 여러 가지 좋은 장점을 가진 항암 어, 치료 물질을 왜 그러면 아무도 왜 그런 대규모 임상 실험을 안 했을까요? 예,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스폰서가 없었기 때문에. 예, 보통 이런 걸 큰 제약회사들이 많은 돈을 들여서 이, 이런 임상시험을 하려면은 정말 돈이 많이 들거든요. 근데 그러한 돈을 대주는 기관이 없었다는 거죠. 그러면 왜 그 사람들은 그런 거에 돈을 안 댔을까요? 첫째, 상품으로서 이용 가치가 없다는 거죠. 이건 어떻게 보면 하나의 자본주의의 시장 논리인데, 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만 불짜리 약이 있고 칠 불짜리 구충제가 있어. 똑같은 항암작용이 있다 그러면 제약회사 입장에서 만 불짜리 파는 게 더 이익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뭔가 특허를 걸 수가 있고 뭔가 비싸게 만들, 그 부를 수 있는 그런 신약에 대한 투자를 하지, 펜벤다졸처럼 뭐 사오십 년 전에 이미 알려진 그거 아무도 특허 걸 수가 없거든. 그런 약에다가 투자를 안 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은요, 식약처나 아니면 정부에서, 그렇지 않아도 가뜩이나 뭐 의료보험공단에 뭐 돈이 뭐 딸리네 뭐네, 정부에서는 자꾸 의료비 지출을 줄이려는 게 목적 아닙니까? 이런 거는 정부 같은 공적인 기관에서 이건 펀드를 해가지고 대줘서 어, 정말 권위 있는 그 의료기관에서 의사의 감독하에서 이게 진행되게끔 해주는 게 저는 정답이 아닐까 싶어요. 근데 환자들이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암에 걸린 분들 저는 그 심정 이해해요. 정말 내가 삼 개월밖에 못 산다 그랬을 때, 아유, 뭐 암에 걸려서 뭐 죽나, 뭐 펜벤다졸 부작용으로 죽나, 이래 죽나 저래 죽나 마찬가지인데 누가 저거 먹고 낫다 그러니까, 아니 내가 암 환자라도 그런 생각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게 충분히 이해가 된다는 거죠. 근데 그런 얘기를 선생님한테, 선생님 내가 펜벤다졸 먹는데 왜 이걸로 치료 안 하세요?
그럼 그거를 가지고 yes 할 수 있는 의사는 없다는 거죠. 왜냐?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미국 의사니까 미국의 의료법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까? 에프디에이에서 허용하지 않은 것을 의사가 공식적으로 이거 권하는 건 이거 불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얘기를 암 전문의한테 가서 이걸로 치료해달라 그러면 백이면 백 다 아마 no라고 할 겁니다. 그래도 어 만약에 여러분들이 정 내가 말기암 환자인데 이 약을 지금 먹고 있다, 그런 분들이 있으면은 제가 몇 가지 팁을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이걸 또 어떤 치료 방법으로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 첫째, 먼저 주치의한테 솔직히 얘기하세요. 내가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마찬가지인데 어, 내가 그냥 이렇게 먹고 있다. 근데 이 약이 뭐 부작용이 있는 것 같으니까 좀 이거에 대해서 피검사를 하면서 신경을 써다, 이 얘기 하시고, 두 번째, 기존의 항암 치료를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아까 그 조 디펜스 보세요. 이 사람은 이미 신약 그 어떤 약을 먹는 상태에서 펜벤다졸을 복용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펜벤다졸 그 자체만의 항암 작용인지 아니면 펜벤다졸이 다른 어떤 특정 항암제의 항암 효과를 도와줬는지 그건 아직 우리가 모르잖아요. 저는 제가 볼 땐 후자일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어, 이미 밝혀진 그런 항암 치료를 포기하지 말고 그냥 선생님한테 솔직히 얘기해서 나 그냥 당신 이 치료 하는데 내가 이거 따르게, 그러나 난 이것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그렇게 얘기하고선 선생님한테 알리고 하라는 거죠. 예. 그랬을 때 어차피 이건 도박 아닙니까? 어? 그래서 조 디펜스 간 거하고는 비슷하게 해야 되니까. 예. 그 사람은 이미 항암제 그 복용하면서 했던 거거든. 그러니까 그, 그 점을 여러분들 유념하시고요. 어, 그리고 좀 많은 사람들이 자꾸 펜벤다졸 찾는데 메벤다졸이나 알벤다졸 그거 이미 한국에서 그 사람 먹는 구충제로 나와 있고요. 그 구조를 보면은 어, 구조가 상당히 유사한 구조를 갖고 있어요. 제가 볼 때에는 펜벤다졸하고 메벤다졸은 구, 구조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 같아요. 근데 펜벤다졸은 동물에서 쓰는 거고 메벤다졸은 사람한테 쓰는 거거든. 어, 그래서 뭐 이백 밀리그램이 이제 사람용으로 나오는데 미국에서는 한 알에 한 사백오십 불 정도 하고 한국에서는 굉장히 싸더라고요. 제가 지번, 지난번 그 구월 말에 한국 갔을 때 저는 제가 그 개인적으로 한국 가면 꼭 구충제를 사와요. 왜냐면 제가 하도 회 같은 걸 많이 먹기 때문에 어, 한국 가니까는 알벤다졸을 제가 이만큼 사왔는데 한 여기 미국 돈으로 한 번 이십 불? 그거 주니까 한 굉장히 많이 샀던 것 같아요. 그냥 동네 약국에서 그건 의사 처방도 필요 없더라고요. 어, 그래서 알벤다졸이나 메벤다졸이 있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이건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만은. 그래서 왜 그렇게 뭐 요즘 뭐 펜벤다졸 가격이 올라가서 못 구하고들 뭐 난리들을 한다는데, 어, 왜 사람한테 이미 허용된 메벤다졸이나 알벤다졸이, 아, 제가 볼 때는 거의 비슷할 거예요. 이건 제 개인적인 견해예요. 뭐 그 판단은 이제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주치의가 하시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화학을 공부한 저로서는 굉장히 메벤다졸하고 펜벤다졸이 구조가 구십구 퍼센트 같기 때문에 어, 차라리 메벤다졸 같이 값싼 걸 쓰면 될 텐데 왜 그렇게 어려운 약을 쓰는지 하는 그런 생각도 제가 하게 됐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 디펜스라는 사람이 어, 그 펜벤다졸만 먹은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씨비디 오일을 먹었죠. 그게 뭐예요? 그거 마리화나 그 대마초 아시죠? 대마초 오일을 썼던 거고, 비타민 E, 그다음 커큐민, 그게 뭐냐면 그 카레에서 그 왜 강황가루 보면 노란색 있잖아요. 그걸 썼거든요. 근데 내가 요건 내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펜벤다졸 그 자체만을 썼을 때에는 인체에 흡수될 가능성이 제가 볼 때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원래 이 약이 어떻게 디자인된 거냐면 이 장 안에 있는 기생충을 죽이기 위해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원래 흡수율이 굉장히 안 좋다는 거죠. 왜냐면 그 구조 자체가 기름에 잘 녹는 성분이거든요. 그런 물질을 우리가 쓸 때에는 어, 반드시 기름이, 기름기가 있는 성분이랑 같이 써야지만 그 약의 이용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 조디펜스가 쓴 세 가지, 뭐 씨비디 오일이라든가 아니면은 커큐민이라든가 비타민 E는 세 가지가 전부 다 기름에 잘 녹는 구조를 갖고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땐 펜벤다졸 그 하나만 복용해서는 안 되고 어떤 기름이랑 이걸 같이 써야 된다는 저는 그 영감이 생기더라고요. 뭐 제가 볼 때는 꼭 뭐 씨비디 오일, 뭐 대마초 오일, 그거는 지금 미국에서 일부 주를 제외하고는 그건 불법이거든요. 함부로 쓸 수가 없어요. 지금 뭐 대마초를 의료용으로 쓸 수 있는 라이센스 가진 의사만이 그걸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 뭐 올리브유는 어때요? 뭐 식용유는 어때? 아무 기름이나 그것과 같이 들어가면 몸에서 어떻게 되죠? 기름이 들어가면 담즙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런, 어, 기름에 잘 녹는 성분을 가지고 펜벤다졸 같은 구조가 조금이라도 몸에 잘 흡수가 되게끔 도와준다는 거죠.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점을 간과하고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화학을 모르니까. 제가 오늘 얘기한 건 여러분 가이드라인이 아닙니다. 혹시 또 암에 걸린 분들이 어 그럼 장항준 말대로 그럼 펜벤다졸에다 올리브유 섞어 먹으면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지만 안 되고, 이건 어디까지 제 하도 지금 사람들이 이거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개인적인 의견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저는 그래요. 이건 정부 차원에서, 어, 암 환자들이 그야말로 이제 막 이제 사지에 몰린 정말 기댈 것이 얼마나 없으면 그런 강아지 구충제까지 먹게 됐습니까? 이걸 그냥 식약처에서 무조건 안 된다 그렇게만 하지 마시고 정말 역지사지하는 마음에서 그 암 환자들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그 가족들은 얼마나 정말, 어, 피가 마르는 정말 그런 상황인데 식약처에서 차라리 이분들 데이터를 그냥 다 등록해라. 우리가 허용은 안 하지만 당신들이 개인적으로 하는 건 막을 길은 없다. 어차피 우리가 먹지 말라 당신들 먹을 거 아니냐. 그러면은 최소한 당신들이 그 먹은 그 데이터가 조금이라도 신약 개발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당신들 다 등록시키겠다. 이렇게 국가적인 차원에서 이건 대통령이 나서서 이런 거 해야죠. 어? 암 환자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식약처에다 얘기해서 전부 다 registry 하게 해라. 그리고 의사들 이거 이 약을 먹는 과정에서 어떤 독성이 있는지 그거 리포트하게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필요하면 정부에서 기금을 모아서 정말 예를 들어서 뭐 그 폐암 중에서 소세포암, 뭐 small cell lung 씨에이 한 오백 명에 천 명 정도 기존의 항암제 하면서 이거 먹은 그룹하고 안 먹은 그룹 간에 사망률의 차이가 있는가 이런 걸 조사하게 되면은 되잖아요. 어, 저는 미국 의사이기 때문에 모르겠어요. 한국의 상황은. 근데 미국에서는 거의 불가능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는 게. 근데 만약에 한국의 의료법이 좀 틀리다면은 이런 걸 정부 차원에서 주도해서 하게 되면은 국민들한테 인기였죠. 그냥 인기가 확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그건 대통령께서 그런 거 한번 참조하셔서 암에, 암에 걸린 그런 정말, 어, 절망적인 분들에게 좀 희망을 주는 그런 대국적인 조치를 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어, 오늘 제 얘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제가 어떤 암을 이렇게 치료해라, 어, 무슨 뭐 펜벤다졸 먹어라 이런 권고가 아닙니다. 저는, 저는 의사로서 아직 임상 데이터나 안정성이 확립되지 않은 치료법을 절대 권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을 하도 여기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니까 말씀을 드린 거고요. 어, 여기에 대해서는, 어, 분명히 저는 이게, 어, 연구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임상 데이터가 축적이 필요합니다. 예, 더블 블라인드 그 placebo controlled trial 꼭 해야 됩니다. 예, 이거 해서, 어, 여기에 대한 확실한 정말 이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어, 그 답이 우리는 필요한 것이죠. 그렇게 될 때 이런 값싼 항암제가, 어, 돈 없는 사람들도 가난한 사람들도 쓸 수 있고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